토란을 이제 알은 토란은 국 끓여 먹고, 이거는 토란을 까가지고 이렇게 이게 금방 안 까지니까 얘는 한 2, 3일을 조금 삐들삐들 말려야 돼. 그래야 이게 잘 까지지. 지금 찬바람이라 잘 안 까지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까는 거야, 이렇게. 어? 이렇게 까가지고 이걸 이제 햇빛에다가 말려가지고 육개장이나 나물을 해 먹으면은 토란이 면역력에 그렇게 좋아. 요거는 이렇게 내가 오늘 정리를 한 거야. 이렇게 해서 햇빛에다가 말려가지고, 어? 토란은 토란대로 이렇게 요런 거 다, 요런 것도 다 까가지고 잘 까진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한 며칠을 이렇게 숙성을 시켜야 돼. 숙성을 시켜놔야 잘 까져. 이렇게 싹싹. 안 까지면 이렇게 칼로 이렇게 긁어야 돼. 이렇게. 그래서 손이 이렇게 물드는 거야. 이렇게. 장갑 끼고 하니까 잘 안 디더라고. 장갑 끼면은 거북해. 여기 날개를 이렇게 잘라버려. 이렇게 잘라버려. 이렇게 이렇게 예쁘잖아. 그치? 야, 이거 잘 까져. 이거 엄청 잘 까지네. 이걸 가운데 싹 잘라가지고, 부드럽잖아. 손같이.